반갑습니다. 좋은 인연터를 찾아드리는 전국 가람매매 전문 사찰 일 번지입니다. 금일은 대전 도심권에 위치하며 부지 넓은 남향의 사찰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대전 사찰은 고속도로 아이씨 인근에 위치하여 교통이 편리하고 넓은 진입로를 확보하고 있어서 관광버스도 진입이 가능한 사찰이랍니다. 대전 사찰의 주변은 간헐적인 창고시설과 물류시설, 아파트 단지 등이 혼재하는 지역이고 고속도로 아이씨가 가까워 교통이 편리하고 차량의 접근성이 좋은 지역에 위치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하시면 사찰 일 번지의 업데이트 매물을 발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부지 넓은 대전 사찰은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종교시설로 사용하였으나 앞으로는 창고시설 및 물류센터, 작은 공장 등 다용도로 활용을 하셔도 입지가 좋아 가능하다고 합니다. 토지는 도시지역, 자연녹지에 속해 있으며 지목은 종교용지, 대지, 전, 도로, 임야 등으로 구성되어 종교시설의 부속토지로 사용 중이랍니다. 건물은 두 동의 큰 건물로 구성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종교시설로 사용 중인 철근 콘크리트 건물 일 층의 실평수만 백십팔 평입니다. 대전 사찰의 개요를 살펴보면 건물 용도는 문화 및 집회시설, 제이종근린생활시설, 토지 면적은 천사백팔 평, 건물 면적은 백구십칠 평, 총층수는 지하 일 층, 지상 일 층으로 되어 있답니다. 임장활동 시에는 전화보다 문자가 빠를 수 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사찰 일 번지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좋은 인연터를 찾아드리는 사찰 일 번지의 좋아요와 구독, 알림을 누르시면 새로 올라오는 실시간 매물을 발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국 가람매매 전문 사찰 일 번지는 전국의 사찰 매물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소리 소문 없이 조용히 파시고자 할 때 아니면 인터넷 광고로 빠른 매매를 원하실 때 전국 가람매매 전문 사찰 일 번지를 이용하시면 철저한 비밀 엄수와 함께 좋은 인연을 빨리 찾아드리겠습니다. 모든 님들 삼보에 귀의하옵고 부처님의 가피가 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성불하세요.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인연터를 찾아드리는 전국 가람매매 전문 사찰 일 번지였습니다.